안녕하세요. 마음만은 피아니스트, 그래서 마피아. 마피아 컴퍼니의 사업 총괄이사 나수경입니다. 저희 비전입니다. 정보 기술을 활용하여 글로벌 연주음악 산업과 디지털 음악 산업을 혁신하고 음악가들에게 새로운 수익 모델을 제공한다. 그런데 여기서 음악 산업에 대해 이제 익숙하지 않은 분들을 위하여 관련하여 간략하게 먼저 소개드리겠습니다. 음악 산업은 크게 세 부류의 사람을 중심으로 돌아갑니다. 먼저 음악을 만드는 사람, 그리고 음악을 전달하는 사람, 음악을 즐기는 사람. 근데 음악을 만드는 사람이라고 하면 작곡가나 작사가를 흔히 떠올릴 수 있겠죠. 근데 음악을 전달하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가령 어, 대중에게 음악을 효과적으로 전달하기 위해서 이 음악 그 자체를 음원이나 앨범 등 이런 유형물에 고정시키는 제작사부터 시작을 해서 공연기획사나 어, 출판사 등 정말 그 종류와 형태가 매우 다양합니다. 이들이 결국은 이 음악, 음악 산업의 주체이기도 하고요. 대부분은 기업이죠. 그렇지만 제가 지금부터 들어, 들려드릴 얘기는 어, 어찌 보면 지난 음악 역사 산업 속에서 음악 산업 역사 속에서 소외되었던 음악을 만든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보시면 작곡가가 있습니다. 작곡가는 음악을 만들죠. 그리고 그 곡을 따라 부르거나 연주하는 등 어, 본인의 개성을 살려서 커버 영상을 만드는 콘텐츠 크리에이터가 있습니다. 이 콘텐츠 크리에이터는 각자의 개성대로 연주라는 행위를 통해서 작곡가의 그 곡을 어, 더 적극적으로 향유하는데요. 어떻게 보면은 이십일 세기 정보화 시대에 새롭게 탄생한 어, 새로운 유형의 창작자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둘을, 그러니까 작곡가, 연주자, 콘텐츠 크리에이터 등 개인의 개성으로 어, 음악적 창작물을 만들어내는 모두를 뮤지션이라 부릅니다. 그런데 이 뮤지션은 어떻게 돈을 벌까요? 일단 작곡가는 대표 수익원으로 음원, 공연, 교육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음원, 시, 음원 수익은 어, 현실적으로 상위 일 퍼센트에 집중되어 있는 게 현실이고요. 공연은 많은 자본을 필요로 하고 꾸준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그리고 교육은 사실상 뮤지션의 본질적인 음악 활동이라고 하기에는 어려움이 있고요. 그리고 이 콘텐츠 크리에이터는 동영상 플랫폼을 통한 광고 수익이 대부분입니다만 어, 이마저도 커버 영상에 대한 수익이기 때문에 그 수익이 매우 미미합니다.
이쯤에서 어, 이 작곡하면은 어떻게 보면 악보와 관련이 있지 않을까 궁금증이 있을 수도 있는데, 우선은 이전으로 돌아가서 뮤지션을 위한 현재 그 수익 모델이 다양하지 않다, 수익 모델이 매우 부족하다라는 결론에 도달했고, 다시 악보를 말씀을 드리면 저희가 음악하면 작곡가를 떠올리고 작곡가를 떠올리면 또 악보, 오선지 이런 걸 떠올리기 마련인데 수요가 없을까요? 사실 많습니다. 그런데 기존의 작곡가들은 출판을 하는 것이 굉장히 책을 낸다는 것이 어렵기 때문에 어, 결국에는 온라인상에서 이 디지털화 많이 발달했기 때문에 이메일을 적어서 직거래를 해야만 했습니다. 소비자와. 그리고 이 주고받는 파일의 형태는 피디에프였기 때문에 이차적 유출의 위험이 있었죠. 그리고 커버 악보를 판매하는 콘텐츠 크리에이터 경우에는 어, 어떻게 보면 그들의 합법적인 루트는 아예 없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 저작권 문제를 해결, 해결하기가 매우 어렵기 때문에 어, 전문 출판사나 악보 제작 업체가 아니면 사실상 불가능한 상황이었죠. 그래서 저희는 아, 더 쉽고 악보를 더 쉽고 저작권 보호도 받으면서 합법적으로 판매할 수 있는 온라인 플랫폼을 만들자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다시 이 뮤지션들을 보시면 이 뮤지션들은 팬들을 만납니다. 저희, 저희가 만든 마음 많은 피아니스트라는 온라인 악보 유통 플랫폼에서 이 팬들은 이들의 악보를 구매합니다. 이들의 악보 판매는 결국 콘텐츠 크리에이터의 악보 수익뿐만이 아니라 이 작곡가의 저작권 수익 증대로까지 이어집니다. 즉, 저희는 이것을 기술의, 기술의 혁신으로 뮤지션과 팬이 연결되었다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재밌는 사실은 이 보시면 팬이 있는데요. 그 팬은 어, 처음에는 악보만을 사서 취미로 연주를 하는 혹은 어린 아이들이 교육적 목적으로 이제 악보를 구매를 당하는 건가요? <laughs> 선생님이 악보를 주시면 이제 그걸 치는 건데, 재밌는 거는 이 팬들이 그 연습을 하게 되면서 콘텐츠 크리에이터가 되고, 또 콘텐츠 크리에이터는 원래는 타인의 악보를, 타인의 곡을 본인의 스타일로 연주를 하던 것이 그게 점점 발달해서 본인의 음악을 만들어내는 작곡가가 됩니다. 그래서 소비자가 다시 창작자가 되는 새로운 생태계가 펼쳐집니다. 이것은 저희가 지난 오 년 동안 서비스를 운영하면서 수도 없이 봐온 정말 놀라운 생태계입니다. 근데 이 생태계는 어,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았고 인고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저희는 어, 지난 오 년간 피아노 연주 배틀을 연다든지 아니면 커버 아티스트들을 지원하는 등 참여형 콘텐츠 문화를 개발에 힘써왔고, 또 무료 악보에 대해서도 전혀 수익은 나지 않지만 그것에 대한 저작권료를 대신 저희 운영진이 납부한다든지 아니면 커뮤니티 운영을 통한 끊임없는 교육으로 대중의 저작권 인식을 개선하는 데에 집중하였습니다. 그리고 불법 행위에 대한 어, 법적 대응을 통해서 악보 시장이 양성화되고 이 연주음악 시장이 발달하는 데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육 년에 마피아는 어, 악보 공급자 열한 명, 이라 하면 콘텐츠 크리에이터인데요. 악보 공급자 그리고 이용자 수 십만 명, 국내 서비스인 마음 많은 피아니스트로 시작을 했고요. 이천이십 년 현재 마피아는 악보 공급자 수만 오천 명, 이용자 수는 이백만 명, 그리고 플랫폼은 마음 많은 피아니스트, 마이뮤직시트, 코코로와 뮤지션이라는 세 개의 악보 플랫폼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소개합니다. 저희 마음, 마음 많은 피아니스트, 국내 대한민국 넘버원 피아노 악보 공유 플랫폼입니다. 그리고 코코로와 뮤지션, 매월 이십 퍼센트씩 놀라운 성장을 보여주고 있는 일본 플랫폼이고요. 마이뮤직시트는 어, 영어나 러시아어, 중국어 등 오 개 국어를 지원하는 글레, 글로벌 플랫폼입니다. 어, 그리고 더 많은 작곡가분들이 저희와 함께 하고 계시는데요. 이 작곡가분들이라고 하면은 어, 쉽게 떠올릴 수 있는 그 곡을 예를 들어드리면 방탄소년단의 피땀 눈물이라든지 아니면 아이유의 하루 끝, 어, 아실지 모르겠지만 아니면 사랑의 불시착, 이태원 클라쓰, 태양의 후예 등 정말 수많은 히트곡을 만들고 또 한류 열풍의 주역이신 그런 작곡가분들이 저희와의 그 악보 유통 및 저작권 계약으로 힘을 함께 해주고 계시고, 그래서 저희는 더 양질의 콘텐츠를 만들, 제공하고 또 연주 음악 시장 활성화를 함께 나아가고 있습니다. 저희 기술력을 말씀을 드리면 저희가 서비스 회사이긴 하지만 사실 저희는 개발자가 훨씬 많습니다. 그 뜻은 저희가 기술에 정말 힘을 쏟고 있다는 뜻인데요. 저희는 중소벤처기업부 기술 창업지원 팁스 프로그램에 선정이 되었고, 어, 무단 복제 방지를 위해서 스마트 악보 뷰어를 보유하고 있으며 이미지 러-, 머신러닝 기반으로 불법 저작물을 색출하는 알고리즘을 사용하고 블록체인 기반으로 유저 식별 코드를 사용해서 불법 배포를 방지하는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즉 저작권 첨단 기술을 보유한 뮤직 테크 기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지금까지 오십억 원을 투자 금액을 유치하였으며 포브스에서 그 선정한 아시아의 영향력 있는 삼십 세 미만의 삼십 인 리더에 어, 발표가 되기도 하였습니다.
그래서 저희 조직도를 한번 보여드리면 저희는 다양한 업무를 하고 있지만 일단 본사 마피아 컴퍼니에서는 플랫폼 운영과 도서 출판이나 기술 개발 등 악보 비즈니스에 관련된 것을 하고 있고요. 자회사 마피아 뮤직 앤 퍼블리싱에서는 오리지널 콘텐츠나 뮤지션 매니지먼트, 저작 관리 같은 퍼블리싱 쪽 음악 사업 전반적인 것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숫자로 보여드려야겠죠. 저희 국내 플랫폼 마음 아는 피아니스트의 이천십육 년부터 현재까지의 그래프이고요. 글로벌 플랫폼 마이뮤직시트, 일본 플랫폼 코코모, 코코뮤의 그래프입니다. 저희 예상 규모 어, 악보 시장이 매우 크다 이런 점 말씀드릴 수 있는데 여기서의 포인트는 아, 한국에 정말 놀라운 잠재적 가능성을 가진 콘텐츠 크리에이터가 많고 악보 시장 자체도 결코 작지 않은 시장이고 점점 성장하고 있다라고 강조드릴 수 있겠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어, 저희의 핵심 가치 세 가지를 소개해드리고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창작을 통한 독립적인 경제적 지속 가능성, 혁신의 그리고 그 혁신을 이끄는 열쇠이자 기반이 되는 정보기술, 마지막으로 만국 공용어인 음악을 통한 세계화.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